요즘 미니 PC 시장이 뜨겁습니다. 알리발 초이스데이 특가로 나온 제품들은 가격부터 성능까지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성비와 성능을 겸비한 미니 PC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GenMachine Ren4000입니다. AMD Ryzen7 4700U CPU를 탑재하고도 가격이 단돈 $112.75. 즉시 할인과 네이버페이 머니카드를 활용하면 $91.62까지 내려갑니다. 이 정도면 거의 미니 PC계의 알뜰 쇼핑 끝판왕이라 불러도 손색없겠죠. 두 번째는 GMKtec K6 AMD R7 7840HS와 듀얼 팬 시스템 디자인으로 고성능을 자랑합니다. 베어본 기준 $224에서 할인 적용 시 $189.52까지 가능하니 고사양 게임용 미니 PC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는 GMKtec M6인데요. AMD R5 6600H를 탑재한 이 녀석은 16기가 DDR5와 512기가 SSD를 자랑하며 할인 후 $168.10라는 놀라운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베어본 버전은 더 저렴한 $161.2로 구매 가능하니 예산에 맞게 선택하세요. 네 번째로는 FIREBAT AK2 Plus 인텔 N100을 탑재하고도 가격이 단돈 $87.39. 할인 후에는 $74.77라니 이건 거의 커피값보다 싼 PC 아닐까요? 다섯 번째는 SOYO M4PRO 인텔 N150과 WiFi6를 지원하며 가격은 $109.48에서 할인 후 $97.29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GMKtec K8 Plus는 AMD R7 8845HS를 탑재하고도 베어본 기준 $295.32에서 할인 후 $252.37까지 내려갑니다. 이 모든 제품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놓치지 마세요. 특히 네이버페이 머니카드를 활용하면 추가 할인이 가능하니 알뜰 쇼핑의 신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달려가세요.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미니 PC들로 작업 효율을 높이고 공간 절약도 실현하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